아주 이게 제대로 짚은 것 같아요. 첫째는 이제 그 공정성 문제부터 보면 요즘 이게 그 지상파 토론 프로 있잖아요. 가보면요. 일단 이게 앵커부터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인 앵커가 앉아 있어요. 그러면서 이게 패널을 만약에 둘이를 부른다. 그럼 한 명은 이제 민주당 패널, 따라서 이제 그 윤석열 정권 비판적인 패널 부르죠. 그럼 한 분은 이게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하는 패널도 필요하잖아요. 근데 민주당보다 더 비판적인 패널 있잖아요. 소위 그 참칭 보수 패널. 제가 이름 말 안 해도 알 겁니다. 이래가지고 이게 세 명이 앉아서 전부 이게 윤석열 뭐 김건희에서 어쩌고 저쩌고 계속 이게 비판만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과연 공정합니까? 옛날 이게 전두환 때 대통령 때처럼 전부 다 이게 뭐 친정권 패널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이게 그 앵커는 중립을 지키고 그다음에 패널이 두 명이 있으면 한 명은 윤석열 정권을 비판하더라도 한 명은 이게 옹호해주는 이게 공정한 거 아닙니까? 이게 완전히 무너졌습니다. 한번 모니터를 해보십시오. 지상파. 이게 저는 바로잡아야 된다는 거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, 가짜뉴스 해악이 너무 크죠. 지금 이게 국론이 분열되고 정치적으로 이게 완전히 양극화, 완전히 국론이 두 조각 나고 있잖아요. 이런데 저는 가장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게 가짜뉴스입니다. 지금 이게 그 예를 들어 양평고속도로 같은 거. 지금 이게 민주당은요. 뭐 장모한테 고속도로를 하나 선물해야 된대. 아니, 사위가 장모한테 고속도로를 선물하는데 분기점이 있어가지고 시끄럽게만 하고 땅값도 안 오르는 이런 선물하면요. 선물하고 뺨 맞습니다. 제대로 선물하면 IC를 하나 제대로 땅값 오르게 주든지 이런 이게 가짜뉴스들이 엄청 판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국론이 분열되는 거죠. 저는 이번에 그 지명자가요. 두 가지 공정성, 그다음에 가짜뉴스와 전쟁, 아주 이거는 이제 그 잘 잡았다 이슈를 이래 봅니다.